자, 반갑습니다. 개미연합군의 김사부입니다. 아, 금양 결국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오늘 하루 거래가 정지가 됐었죠. 그동안 금양의 경우에는 시장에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상이 됐었죠. 그런데 이게 이제 현실화됐죠. 따라서 금양의 주주 입장에서는 고통이 가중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김사부가 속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관리 종목의 지정 분명히 악재미는 분명하다. 하지만 옛말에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아날 길이 있다고 했죠. 제가 김사부가 올해로 주식시장에서 전문가로 활동한 지 삼십사 년째 됩니다. 초기에는 뭐 기관 자금들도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후에 한국경제티비라든가 또 마지막에 매일경제티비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증권 방송에서 이십여 년 정도 이상 이것도 전문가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 과정 동안에 산전, 수전, 공중전 많이 겪었죠. 사실 이 금양의 관리 종목 지정 악재면 불과, 아, 분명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아, 일단 설명을 드리는 것은 과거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기업들의 일 차 부도로 고의적으로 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고의성 있는 일 차 부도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개인들은 공포에 질리겠죠. 당연히 투매를 합니다. 투매를 하면 이 물량을 누가 받아가냐? 세력들이 받아가죠. 그래서 부도를 막고 주가를 급등을 시킵니다. 이런 전력들도 있었죠. 여기에 비하면 현재 금양의 관리 종목 지정, 또다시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찬스를 줄 수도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따라서 너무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말고 김사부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정말 지긋지긋한 고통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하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삼월 달에 반드시 매수해야 될 만한 올해 한 해 주식 농사를 단방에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종목까지도 발굴해 왔는데요. 시장은 모멘텀이 있어야 되겠죠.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죠. 이와 관련한 종목인데요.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격화되면서 최대 수혜주로 부각이 될 것이다. 사실 뭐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희토류나 이런 섹터가 전혀 아닙니다. 숨어있는 흑신주 종목인데 정말 어, 주가 급등을 하면 아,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쓸어 담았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까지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서, 어, 일단 좋은 결과가 되시길 바라겠는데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금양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분석 포인트는 오늘 몇 가지로 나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량 거래.
일월, 이월 이십일일이었죠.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 거래량이 상당히 급증을 했는데, 아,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다라는 말이 있죠. 따라서 이 대량 거래 의미를 파악을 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재개될 경우에 얼마까지 하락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참 우려를 하는 분도 많겠는데 너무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 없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진바닥을 확정을 드릴 텐데 확정 진바닥입니다. 김사부가 예상하는 확정 진바닥만 알고 있으면 전혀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력들, 이 특별한 세력들이 금양에 아직 있는데 이들은 과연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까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려있는 주주들, 사실상 뭐 십만 원대 이상에서 매수를 하는 분들 좀 어렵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매수를 하는 분들도 계시겠고, 또 오만 원대 매수를 하는 분들도 계시겠고, 또 뭐 최근에 매수를 하는 분들도 있겠는데 각각 입장은 틀리지만 물려있는 주주들의 입장에서 대한 최적의 대응 전략까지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이 관리종목 지정에 대한 부분과 아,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벌점 누적으로 인해서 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된 것이죠. 사실 지난해 몽골 광산과 관련해서 실적 부풀리기에 대한 부분들이 논란을 받으면서 십 점의 벌점이 부과됐고, 또 이어서 사천오백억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추진하겠다고 했다가 결국 소액주주의 반발을 이겨내지 못하고 철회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 이렇게 일단 불성실 공시 유형 중 하나인 공시 번복에 해당이 되면서 칠 점이 부과됐습니다. 그래서 십칠 점의 벌점을 받았죠. 누적 벌점으로. 십오 점 이상이 되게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실적 측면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는데요. 실적 측면에서는 지난해 천오백삼십칠억 매출을 달성을 했죠. 이천이십삼 년도와 매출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만은 업황도 부진했던 데다가 또 이와 함께, 어, 설비 투자, 어, 생산 설비 투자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단행이 되면서, 어, 순이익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손실은 오백사십억으로 대폭 확대가 됐고 순손실은 무려 이천억 정도로 늘어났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의 주가의 상승을, 어, 가로막는 저해 요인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 지난 이월 이십일일부터였죠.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를 하면서 주가가 아, 일단 단기간에 급등을 합니다. 이때는 업황이 어느 정도 저점을 통과했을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그리고 낙폭이 컸던 낙폭 과대에 대한 부분들이 맞물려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 이때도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들은 시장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세력들이 몰랐을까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어, 이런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하겠는데, 사실 어, 수급 측면에서 보면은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계속해서 주식을 팔아치고 있습니다만은 개인들이 계속 줄, 어, 줄기차게 매수를 했죠. 개인들도 구분을 해야 됩니다. 단순한 개인들이 있는 반면, 즉 개미들이 있죠. 일반. 이건 이제 일반입니다. 일반. 그리고 큰 손, 개인들 중에서도 돈 많은 큰 손이 있겠고, 그리고 또 스마트, 스마트한 개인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깨있는 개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시장을 리드하는 개인들이 있죠. 네, 제가 정보통을 입수해서 보면은 이 스마트한 개인들이 이 금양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이번에 고점에서 전량 매도라는 것이 아니고 들어서, 아, 일단 매수한 부분의 한 절반 정도는 매도를 했다. 뭐 절반에서 이제 돌리는, 어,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삼분의 이 정도까지도 매도했다. 근데 이제 물량을 완전히 매도를 한 상태는 아닙니다. 남아있는 상황인데, 그에 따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폭은 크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기술적인 측면에는 어느 정도가 바닥이 될 것인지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죠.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주가가 보통 급등 이후에 펀더멘탈이 되지 않는 종목들에게는 급락을 하죠. 급등 그리고 급락. 이거는 숙명과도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금양의 경우에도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요. 결국에는 장기 이평선이죠. 이게 이제 이백 개월 이평선입니다. 이백 월, 이백 개월 이평선인데 그만큼 장기간에 걸친 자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죠. 이 자리가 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만 이천 원. 강력한 마지노선이 될 것이다. 이 자리를 쉽사리 깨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만 이천 원까지는 어렵겠죠? 아마, 어, 이걸 던지는 것들이 하면은 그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가는 또 세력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만 삼천 원에서 아마 만 오천 원 사이에서 저점 형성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바닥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만 이천 원대까지 설정을 해드렸고, 그 위에서 이제 일차적인 지지 라인들을 설정을 할 것이다, 아, 테스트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물려있는 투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면은 물려있는 투자들도 부류에 따라서 다르겠죠. 이때 십만 원 이상에서 매수한 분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죠. 두말할 필요도 없이 상단에 김사부 번호 있죠. 김사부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을 바로 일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매수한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일 번 딱 누르면 됩니다. 이 분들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번 눌러주시면 대응 전략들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어, 나머지 이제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매수를 잘 해야 되겠죠. 아까 말했듯이 물타기를 해서 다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는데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세력들의 동향을 파악하는 게 따라 중요하죠. 세력들이 이제 끌고 가면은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가, 이 목표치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점보다는 이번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잘 잡아야 되겠죠. 펀더멘털이 개선이 되기 전에, 즉 실적이 개선이 되기 전에, 이런 그 불안감이 없어지기 전에는 장기 투자를 해서는 안 될 종목이다. 물려있다고 해서 십만 원대 이상에서 물려서 나는 십만 원 이상 때까지 갈 때까지 기다릴 거야. 이거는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반드시 이번에 기회를 줄 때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 스마트한 세력들과 같이 동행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김사부가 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이제 포인트 드리자면 추가, 추매 타이밍, 그리고 앞으로 매도 타이밍, 이거 실시간으로 잡고 싶은 분들, 잡고 싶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로 일 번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 뭐 문자 보내는데 오 초밖에 안 걸리죠. 예, 이거 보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제 선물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죠. 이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참 그 미국 증시도 최근에 하락폭이 좀 커지고 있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부분은 항상 한쪽이 위기를 조성하면 다른 한쪽에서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나오죠. 예를 들자면 코로나 같은 경우도 코로나에 인해서 여러 가지 산업들이 타격을 입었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 진단키트 관련주라든가 이런 것들은 텐버그가 아니라 뭐 이십 배씩도 올랐었죠. 그만큼 큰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될 것이고 이 과정에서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더욱더 격화될 것인데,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뭐 희토류나 이런 것들은 뭐 조금 오르다 말겠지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를 보시는 분들, 좀 경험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엄청난 매집폭이 확인됐습니다. 이제 눌림목을 이용해서 아주 좋은 매수의 찬스를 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실적도 봐야 되겠죠. 실적을 보면 아주 괜찮습니다. 매출이 해마다 늘어나죠. 천백억, 천이백억, 천오백억, 지난해는 천팔백억 정도 매출 올렸죠. 실적을 보면 당연히 매출도 늘어나니까 고정비들이 이제, 에, 비중이 낮아지면서 일단 실적이 개선이 됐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십육억이었던 영업이익이 백이십일억, 순이익의 경우에도 삼십억에서 백육십육억으로 대폭적으로 늘어납니다. 올해는 실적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죠. 따라서 실적도 좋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세력들이 가만히 둘까요? 가만 둘 리가 없겠죠. 당연히. 수급을 보면 외국인 그리고 기관 마구 쓸어 담습니다. 연기금을 비롯해서, 어, 금융투자를 쓸어 담고 줄기차게 쓸어 담습니다. 개인들은 팔아치우고 있죠. 이런 주식 반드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손해볼 확률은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반면에 수익을 볼 확률은 구십오 퍼센트가 넘다. 손해 볼 자리도 별로 없습니다.
보셨듯이 손해 봐봐야 십 퍼센트 내겠고, 수익을 올린다면 단기간에 기본적으로 이런 종목은 백에서 이백 퍼센트는 금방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손해볼 자리 없습니다. 이게 여기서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를 해야 될 구간이죠. 따라서 현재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종목 미리 공개를 다 해버리면, 여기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의 균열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것도 오십 퍼센트밖에 못 갑니다. 그래서 제한된 인원들에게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종목으로 올해 주식 농사를 잘 짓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에 사이공칠에 일사칠일로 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